어느날 배달부인 주인공은 의문의 라디오 신호를 듣고 신호의 근원지로 향했습니다. 인공위성으로 보이는 무언가가 어떤 영상을 반복적으로 재생하는 것을 보게 되었죠. 그렇게 주인공은 인공위성을 살펴보기 위해 손을 대자, In the years before the Great War, Big Mountain had been the home to the brightest minds of the 21st century. Scientists of vision were drawn to the facility to tackle the greatest technological challenges of the era. They sought to create a new world, fueled by technology, for the benefit of all mankind. Sonic emitters, space age alloys, DNA hybridization, force field particle research, autodoc advances in cranial, cardiac, and trauma surgery. The hopes and dreams of a century became realities in the electronic forges of Big Mountain. The nucleus of this research was the Dome. A huge stone facility that held the labs of every science known to man. It was a think tank where no problem could not be solved, where no question could not be answered. The Great War brought a new energy to Big Mountain and its scientists. Although sheltered from the front lines, the scientists waged their own war. Fighting their battles at the atomic level. Equations and calculations marched endlessly across chalkboards and computer terminals toward one solution winning the war. For years, the minds and computers of Big Mountain were a blaze of trajectories, weapon schematics, and nuclear theories. The problems began to outpace the solutions, first geometrically, then exponentially. As the war escalated, so did the questions. On the night of October 23rd, 2077, the scientists received an answer that put all their questions to rest. In the aftermath, Big Mountain's silent experiments went to sleep, their creators slowly dying in the new world that had been left behind. And the great stone in the middle of the Big Empty lay untouched, filled with countless technological wonders. Wonders that, in the end, had been answers to the wrong question. 주인공은 처음 보는 어떤 장소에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머리와 가슴, 그리고 등이 뻐근한 느낌이 들어 살펴보니 뭔가 처음 보는 흉터들이 새겨져 있었고 주인공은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았죠. 건물 안에서 뇌를 넣은 탱크와 모니터 세개로 이루어진 로봇들이 주인공을 맞이해 주었습니다. I t h I heard the pacification field kick in. a l right. 그들은 주인공을 로봇 마이크라고 부르며, 자신들은 싱크탱크라는 로봇 집단이며, 이들의 이름은 싱크탱크의 수장 닥터클라인, 동물 및 유전학 전문 과학자 닥터브로스, 로봇공학 전문가 닥터 제로, 음파 전문 과학자 닥터 에이, 광물 의학 전문 과학자 닥터 달라였습니다. 그들은 이곳의 이름은 빅엠티라고 말해주었죠. 그리고 갑자기 들려오는 한 방송, 이 방송은 닥터 모비우스라는 로봇이 송출하는 것이며, 닥터 모비우스는 티겜 티를 자신의 손에 넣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닥터 싱크는 주인공의 의사와 상관없이 주인공을 이용해 닥터 모비우스를 처리하려는 계획을 세우게 되었고, 이들은 자신들이 주인공의 뇌와, 심장, 그리고 척추를 척출해 모두 인공장기로 교체했다고 말해주었고, 주인공의 뇌는 모비우스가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주인공은 자신의 뇌도 찾을 겸 이들의 뜻대로 모비우스도 처리해줄 겸 모비우스가 있는 금지구역에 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세 가지의 연구자료를 구하기 위해 떠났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개조된 사이보그들과 모비우스가 보낸 정갈 로봇들을 처리해가며 세 가지 연구자료인 안테나와 말하는 스텔스 슈트 그리고 음파를 쏘는 총 소닉 2미터의 설계도들을 구해왔죠. 그렇게 닥터 클라인에게 건네주자 닥터 클라인은 설계도 안에 금지된 구역의 문을 개방하는 긴급 시퀀스가 숨겨져 있다는 것을 말해주었고 주인공은 모비우스가 주인공을 막기 위해 무한으로 만들어대는정갈 로봇들을 처치해가며 금지된 구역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들어선 금지된 구역. 모비우스가 만든 최종명기인 거대 로봇 정갈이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주인공은 빠르게 단말기 한 대를 해킹해, 해킹당한 로봇들과 함께 거대 정갈 로봇과 맞서 싸웠고, 곧이어 거대 정갈 로봇은 폭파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드디어 만나게 된 닥터 모비우스. 하지만 싱크탱크를 위협하는 모비우스는 예상과 다르게 생각보다 착하고 평범한 로봇이었죠. 주인공은 오비우스가 생각보다 착한 로봇이었기에 오비우스를 공격하기엔 좀 애매한 기분이 들어 그냥 자신의 뇌를 달라고 하자. 모비우스는 주인공이 주인공의 뇌와 대화를 해 설득을 할수 있다면 설득을 해서 가져가도 된다는 아이러니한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의 뇌를 보관한 뇌 탱크를 작동시켜 보았습니다. Well, well, look who 주인공의 몸에서 나온 뇌는 주인공에게 계속해 시비를 걸었고 주인공은 잘 씻지도 않고 너무 위험하게 살기에 주인공과 이별을 선언했죠. 그렇게 주인공은 발끈해 아무리 자신의 뇌라도 그냥 벌집으로 만들어 버릴까 고민을 했지만 주인공은 지난 날들을 생각해 보니 약간의 반성을 하게 되어 치밀어 오르는 화를 참으며 주인공의 뇌를 설득하기 위해 천천히 대화를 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주인공은 right. 뇌와 화해를 하고 this 설득을 하는데 성공했습니다. Out, 그렇게 뇌를 되찾은 주인공은 오비우스와 다시 한번 대화를 하기 시작했고, 오비우스는 이 모든 것의 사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오비우스는 애초에 방송에서 떠들었던 것처럼 다른 싱크탱크 멤버들을 죽이거나 빅 엠트를 지배할 생각이 없었고, 배달부를 막기 위해 정갈 로봇들을 보낸 목적은 배달부의 도움으로 자유를 얻은 싱크탱크가 세상에 풀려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죠. 싱크탱크의 멤버들은 살아생전 모하비 황무지 전체를 상대로 실험을 하려는 광기에 사로잡힌 과학자들이었고 오비우스는 그들의 뇌를 로봇에 넣어 오물 로봇으로 대체하자 그들의 광기는 점점 빠졌으며 오비우스는 그들이 바깥세상을 잊게 만들도록 자신이 악의 역할을 자처하며 지금까지 유지해왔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밖에서 들어온 주인공 때문에 싱크탱크 멤버들은 다시 바깥 세상을 인지하게 되었고 그들에게 위협이 되는 거대 정갈 로봇은 주인공이 처치했고 주인공이 가져다준 물건들과 주인공의 뇌로 오비우스가 싱크탱크 멤버들의 악의적인 행동들을 막고 있었던 레이더 펜스를 우회할 수 있었기에 주인공이 다시 돌아간다면 싱크탱크 멤버들이 주인공의 몸과 뇌를 강탈해 빅엠티 밖으로 나갈 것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말발과 주인공을 위협했던 수많은 적들을 벌집으로 만들었던 주인공이기에 싱크탱크 멤버들과 단판을 짓기 위해 그들에게 다시 향했죠 그렇게 신크탱크와 다시 마주한 주인공. h e l o b m returns. Our b o 닥터 클라이는 뇌를 내놓으라고 협박을 하며, 모아비 황무지 전체를 자신의 실험장으로 쓰겠다는 말을 했죠. 하지만 주인공은 싱크탱커 멤버들이 다시 마음을 고쳐먹고, 자신들이 발명한 엄청난 과학기술을 좋은 곳에 사용한다면, 모하비 악무지의 수많은 사람들을 고통에서 구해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들에게 긴 설득을 했습니다. 그렇게 긴 설득 끝에 주인공이 이곳에 남아 싱크탱크를 도와주는 조건으로 싱크탱크는 빅엠티에 남아 계속해 연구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몇 년간 이곳에 머물며 그들의 연구를 도와주었고 이후 빅엠티는 발전된 과학으로 인류를 돕는 본래의 목적을 회복하고 주인공은 다시 여행을 떠나며 포라운 유베가스 대일시 올드 월드 블루스의 스토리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